하늘을 나는 자동차, 정말 우리도 탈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비행 자동차 시장을 살펴보면 테라푸지아 트랜지션, 8브 리버티 같은 모델들은 3억 원이 훌쩍 넘는 가격으로 일반인은 꿈도 꾸기 힘든 사치품이었습니다. 첨단 기술, 복잡한 인증 절차, 그리고 아직은 소수만을 위한 생산 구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비행 자동차는 그림의 떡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또 한 번 판을 뒤집었습니다. 테슬라가 35,000달러, 우리 돈 약 3천만 원대의 비행 자동차를 내놓겠다고 발표한 겁니다. 이게 정말 가능할까요? 테슬라는 이미 전기차 시장에서 대량 생산과 혁신으로 가격을 낮추는 데 성공한 기업입니다. 모델 3도 처음엔 비쌌지만 지금은 누구나 살 수 있는 전기차가 됐죠. 비행 자동차 역시 테슬라의 기술력과 생산 노하우가 더해지면서 가격 혁신이 가능해진 겁니다. 전문가들은 테슬라 비행 자동차가 배터리 가격 하락, 대량 생산, 효율적인 설계 덕분에 35,000달러 이하로 책정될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실제로 2030년까지 배터리 가격이 더 떨어지면 비행 자동차의 생산비는 지금보다 훨씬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테슬라의 대량 생산 시스템이 더해지면 비행 자동차가 예상보다 훨씬 빨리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모델 3가 처음엔 비쌌지만 지금은 훨씬 저렴해진 것처럼 비행 자동차도 비슷한 길을 걷게 될 겁니다. 테슬라의 전기 추진 시스템은 이미 모델 S, 모델 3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효율성을 입증했습니다. 이 기술이 비행 자동차에 적용되면 가솔린이나 하이브리드 비행 차량보다 운영비가 훨씬 낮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테슬라 비행 자동차는 자율 비행 기능도 탑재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차량 상태를 최적화하고 추가 운영비 없이도 차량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전기차는 내연기관 차량보다 40% 이상 비용이 저렴합니다. 전기 모터는 움직이는 부품이 적어 고장이 적고 수리비도 적게 듭니다. 테슬라 비행 자동차를 이용하면 도심 교통 체증을 피해 통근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테슬라 모델 3가 전기차 시장의 판도를 바꾼 것처럼 이제 테슬라 비행 자동차가 하늘길까지 혁신하려고 합니다. 테슬라 모델 3는 저렴한 가격과 전기 powertrain으로 장기 운영비를 획기적으로 낮췄죠. 이 원리는 곧 비행 자동차에도 적용됩니다. 특히 비행 자동차를 공유하는 ride sharing 모델이 도입되면 초기 투자 비용 부담이 확 줄고 누구나 필요한 시간만큼만 비용을 내고 하늘을 누빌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대량 생산과 기술 발전 덕분에 2030년이면 35,000달러 이하의 비행 자동차가 현실이 될 전망입니다. 마치 전기차가 10년 만에 대중화된 것처럼 비행 자동차도 곧 우리 곁에 다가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테슬라 비행 자동차의 기능은 얼마나 대단할까요? 물론 비행 자동차는 바람의 힘과 소음 같은 새로운 도전 과제도 안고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목표는 단순한 비행이 아니라 누구나 쉽게 안전하게 조작할 수 있는 하늘길을 여는 데 있습니다.
테슬라는 조종사 면허나 특별한 비행 기술 없이 일반 도로 차량처럼 비행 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도록 사용자 친화적인 시스템을 개발 중입니다. 바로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기술이 핵심이죠. 이미 100만 대 이상의 차량에 적용된 오토파일럿은 자동 조향, 가속, 제동까지 스스로 해내며 운전의 부담을 크게 줄였습니다. 비행 자동차에도 이 자율주행 기술이 접목되어 이륙, 비행, 착륙까지 최소한의 조작만으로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테슬라의 디자인 철학도 비행 자동차에 그대로 녹아듭니다. 복잡한 버튼 대신 터치스크린 하나로 비행 설정, 내비게이션, 실시간 기상 정보까지 모두 한눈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부터 좌석 조절까지 이미 테슬라 전기차에서 경험한 직관적 인터페이스가 비행 자동차에도 적용되는 거죠. 실내 역시 미니멀리즘 디자인으로 공간 효율성과 세련미를 모두 잡았습니다. 깔끔한 대시보드, 공간 절약형 좌석 배치, 최소한의 조작부로 처음 타는 사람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비행 자동차는 부유층의 전유물이었지만 테슬라는 첨단 기술을 누구나 쓸 수 있도록 가격과 접근성을 모두 낮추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기가팩토리와 대량 생산 방식, 그리고 스페이스X와의 협력을 통한 로켓 추력기 기술까지 더해지면 비행 자동차의 안전성과 성능은 한 단계 더 올라갑니다. 중복 비행 시스템, 자율 비상 착륙, 실패 방지 기술 등 최첨단 안전 시스템이 탑재되어 도시 하늘길에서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궁극적인 목표는 비행 자동차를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도시 곳곳의 수직 이착륙장과 연결된 통합교통 생태계의 한 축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무배출, 자율주행, 그리고 누구나 쉽게 탈 수 있는 테슬라 비행 자동차. 여러분은 이 미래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